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마태복음 십 장 이십구 절로 삼십일 절입니다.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입니다. 전쟁의 소문, 전염병의 급속한 확산으로 전 인류가 두려움의 공포에 휩싸여 있는 요즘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은 말씀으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계속하여 위로하여 주십니다. 한 앗사리온밖에 되지 않는 참새들조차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땅에 떨어지지 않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를 기억하라고 하십니다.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시는 하나님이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심을 믿고 두려움을 내어 쫓는 이 아침이 되길 바랍니다. 가장 두려운 공포는 아마도 죽음에 대한 공포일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는 하나님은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내가 무엇인가 두려워하고 있다면 그 두려움이 오히려 내 신앙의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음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신앙 안에서의 두려움은 내가 진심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는지 나를 점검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또한 내가 섬기고 있는 교회의 가족들은 나의 두려움을 함께 공유하며 함께 기도해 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또 하나의 가족이 될 수 있습니다. 믿음의 가족들이 내미는 기도의 손길은 나에게 큰 위로와 도움이 되어줄 뿐 아니라 나에게 큰 영향력을 베풀어 줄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두려움과 모든 위기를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일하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는 터닝 포인트로 삼고 더욱 살아계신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여호수아는 죽음이 임박해오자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라고 백성들 앞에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애굽과 광야 시절 그리고 가나안 땅에서 모든 위기 때마다 하나님의 행하신 업적을 평생 지켜보았고 그의 평생의 믿음의 산 증거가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는 죽음 앞에서도 나와 내 집은 평생 하나님을 섬기겠다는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지금까지 내게 베풀어 주셨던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뒤돌아보고 오히려 위기 때 더욱 하나님을 신뢰하며 가까이 갈 수 있는 믿음의 고백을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어지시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두려워하지 말라 라며 많은 참새보다 너희는 더 귀하다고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모든 위기 때마다 지켜주셨던 하나님의 손길을 기억하게 하옵시고 두려움과 위기의 순간에 오히려 더욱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거듭나는 터닝 포인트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